십이월 이일 늦은 밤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한 대학 연설에서 금리 인하 논의는 시기상조이다. 오히려 추가 인상 가능성을 시사하였다. 최근 미디어를 통해서 끊임없이 금리 인하 얘기가 거론되고 있습니다. 저는 일관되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금리 인하가 결코 좋은 것이 아니다. 금리 인하로 인해서 유동성이 퍼져나가는 속도보다 실물 경제가 빠그러져서 실물 경제 파이가 축소되는 속도가 빠르다. 고로 자산시장과 실물 경제에 큰 충격을 줄 가능성이 높다. 오히려 금리 동결 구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피날레의 기간은, 상승장 랠리의 구간은 길어질 확률이 높다. 금리 인하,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죠. 학습 효과로 인해서 이천팔 년도 리먼 브라더스 때 제로금리와 세 차례 양적 완화에 이은 사조 이천억 달러의 천문학적인 양적 완화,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에 이어서 제로금리와 함께 구조 달러죠. 줄었다가 다시 한번 연준의 대차대조표가 무제한 양적 완화를 실시하게 됩니다. 고로 인해서 제로금리, 제로금리, 이땐 또 제로금리까지 갔어요. 금리 인하면 무조건 좋은 자입니다. 이게 학습 효과이죠. 그러나 진짜로 좋은 건 경제 성장률이 받쳐주는 상황에서, 실물경제 파이가 성장하는 상황에서 경제가 받아주는 한도 내에서 금리를 점진적으로 올리는 게 늘 자산시장에는 좋았습니다. 이천팔 년도 이후에 달러가 박살이 나게 되고 제로금리와 함께 양적 완화로 가게 되면서 세계 최초의 블록체인인 비트코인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양적 완화에 젖어들고 있죠. 이게 당연한 것처럼. 그래서 일관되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어느 정도 답안지를 제시해주고 있네요. 어떨 때는 헷갈리게, 어떨 때는 정답을, 어떨 때는 반반, 이렇게 미디어를 통해서 대중에게 헷갈리는 신호를 전달해 줍니다. 저는 이 말에 어느 정도 동의합니다. 이럴 가능성이 무척 높다는 거죠. 이 입장에서는 시장이 너무 빨리 달리는 것도 부담스럽고요. 시장이 폭락하는 것도 부담스럽겠죠. 금리를 올리기도 금리를 내리기도 부담스러운 상황이다. 그냥 동결하면서 시장은 피날레를 쏠 겁니다. 이렇게 헷갈리는 신호가 나오면 개인 투자자들은 참전이 어렵지요. 모든 미디어가 yes를 끌어 외칠 때, 그때 개인들은 달려나갈 겁니다. 이때 기술적 차트 분석으로 해서 추세 강화가 시작되겠죠. 이제 상승장 초기에 있다. 저는 일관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반도체 수출이 살아나고 있다. 한국 경제의 반가운 상황. 디램값 상승에 메모리 수출 삼십육 퍼센트 껑충. 반도체 수출 십육 개월 만에 증가. 수출 무역까지 트리플 플러스이다. 자, 디램 가격은 공급이 결정합니다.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그중 디램 가격은 삼성전자가 결정합니다. 얘네가 고래니까. 자, 그래서 디램 가격이 대한민국의 원달러 환율과 삼성전자의 실적과 대한민국 증시의 향방을 가릅니다. 원화의 강세 국면이냐 약세 국면이냐. 이거 플러스 달러의 방향이 바로 달러가 강해지면 반대편에 있는 모든 가격들은 다 떨어지죠. 달러가 약세로 전환된다. 원화가 강세로 전환된다. 위험, 위험 자산이 강세로 전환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와 발맞춰서 국내 경기 또한 돌아나간다. 이거는 일관된 게 아니고 동결 구간 동안에 발맞춰서 톱니바퀴 맞으면서 돌아가듯이 돌리는 겁니다. 참고사항으로 말씀드리지요. 삼성전자의 최대 주주는 삼성생명, 삼성물산, 삼성그룹주이겠죠. 그리고 이 대 주주는 국민연금이고요. 삼 대 주주는 누구일까요? 바로 블랙락입니다. 이들의 자금이 뻗치지 않은 곳이 없다. 이들의 입김이 뻗치지 않은 곳이 없다. 삼성전자는요, 참고로 유통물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유동지수 비율이 무려 칠십오 점 구팔입니다. 최대 주주는 삼성그룹 계열이 가지고 있지만 이 외국인, 외국인들이 대부분 갖고 있어요. 외국인 중에 넘버원이 블랙락이다. 블랙락의 뒤엔 누가 있죠? 바로 그들이 있다는 겁니다. 리플과 뿌리가 같은. 더불어서 국제유가 산유국 자발적 감산 회의론에 하락하였다. 이거는 갖다 붙이기 나름입니다. 그들의 칼, 그들이 휘두르는 칼을 통해서 국제유가의 감산과 증산을 통해서 또는 가격의 통제를 통해서 물가를 올리거나 내리는 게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미국 중앙은행은 금리를 빠르게 올리거나 늦추게 올리거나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거죠. 그들의 휘두르는 칼에 의해서. 제가 이렇게 해석을 하면, 매크로로 이렇게 해석을 하면 사실 유튜브나 또는 공중파나 또는 미디어에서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저는 그런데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야만 미래를 정확히 예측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음, 보이지 않는 고래의 움직임을 예측하는 게 가장 큰 통찰력의 핵심입니다. 자, 메타, 구 페이스북이죠. 브이알 기기로 실시간 번역.
메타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자사 인공지능 연구소 메타페어 설립 십 주년 기념행사를 열고 브이알 기기 퀘스트 쓰리를 활용해 실시간 번역 서비스를 소개하였다. 우리는 다가오는 이 세상을 준비해야 됩니다. 지금은 브이알 기기를 쓰겠죠. 브이알, 에이알, 엠알. 이 기기가 계속 작아질 겁니다. 계속 작아지고 마지막에는 렌즈처럼 우리 눈에 딱 들어가게 되는, 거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그리고 이제 실물 경제와 가상 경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는 이미 그들이 선점을 완전히 끝냈습니다. 계속해서 갖다 쓰겠죠. 법안도 제도도 만들어질 겁니다. 우리는 이 wholesale망을 구축을 하면, 도매망을 그들이 구축을 해놓으면 백 퍼센트 우리는 여기에 세-, 생활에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집이 안 팔린다. 더는 못 버텨. 무너지는 영끌족. 거래 냉각, 부동산 침체 신호. 고금리의 갭 투자 한계 몰려. 팔 년 만에 최대 규모이다. 자, 경매 물건이 쏟아지고 있다는 소식인데요. 더 이상 못 버틴다. 쌓이는 아파트 경매 물건. 부동산 침체 신호. 전반적으로 경제, 실물 경제가 매우 좋지 못합니다. 펀더멘탈, 경제 성장률이 받쳐주지 못하는 상황에서 고금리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쉽지 않은 상황이죠. 그리고 이 시그널은 금리 인하 그 시그널과 함께 이 퍼펙트 스톰, 미국에서는 상업용 부동산 이쪽으로 리스크가 전이가 되면서 확장될 확률이 무척 높습니다. 이 이전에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는 게 시나리오 일이지요. 우리는 이 시스템이 이미 가동되었습니다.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답을 주고 있네요. 제 방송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 또는 얼마 안 되셨더라도 열심히 지난 과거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충분히 오늘 방송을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금융의 눈이, 돈의 눈이 커졌다는 거겠죠? 기관 관심 역대급, 세계 최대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 운용자산 최고치이다. 세계 최대 비트코인 선물 이티에프의 운용자산이 이 년 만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 이르면 내달 출시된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기관 투자를 끌어당기면서다. 자, 그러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내년 일월 승인 여부를 주목한다. 승인 시 비트코인 사상 최고치 찍는다. 기대감으로 먼저 올라갔다면 그 물량을 소화하고, 먼저 올라가서 발표나고 튀었다가 물량 소화하고 갈 확률이 높겠죠. 튈 때 또 개인들은 들어와서 또 물리고 떨궈져 나갈 겁니다. 그리고 이 물량을 소화하고 갈 확률이 높겠죠. 떨궈져 내려갈 때 또 미디어가 동원될 겁니다. 선반영됐다 뭐다 뭐다 하면서 늘 떨어질 때마다 시장이 같이 조정을 받으면 매입 기회로 활용하는 겁니다. 상승장 초기이기 때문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연준의 기준금리 동결, 달러의 약세, 미국 국채금리의 하락, 원화의 강세, 주식의 강세, 그리고 매크로 이슈들, 미중 정상회담, 실물경제의 리바이벌, 디램 가격의 상승, 이 모든 것들이 맞물려서 진행되는 겁니다. 블랙락이 삼성, 삼성, 삼성전자의 삼 대 주주이죠. 이런 모든 부분들을 같이 볼 수 있어야 조금 더 정확한 맵이, 지도가 그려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렇게 구체적으로 증권과 주식과 금융과 코인과 매크로 환경을 종합적으로 정리해주는 방송은 없습니다. 왜? 관심 섹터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이 알앤디를 지속해 나가야 됩니다. 왜? 세상은 바뀌어나가니까. 새로운 정보를 끊임없이 반복해내고 그 정보를 과거와 정보와 연결시켜서 통찰력을 발휘해내야 됩니다. 스티브 잡스가 이런 말을 했죠. 항상 혼자만의 시간을 갖고 독서와 사색의 시간을 가져라. 그리고 늘 새로운 일을 도모하라. 지금은 가상자산의 시장, 시장 규모가 천이백 배 이상 성장합니다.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이티에프 추진위에서 전 인베스코 리더를 영입하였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머지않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 뒤에 또 뭐가 있죠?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도 맞물려서 움직입니다. 이 뒤에 상품과 증권에 대한 규격이 나와야 되겠죠. 그래야 금융기관들이, 자산운용사가, 투자은행들이 여기에 자금을 쏠 수 있습니다. 법으로, 법적으로 보호를 받으면서 지들의 판단 아래 상품에 쏠 것이냐, 증권에 쏠 것이냐, 그 부분을 가르겠지요. 그래서 리플 사상 최고치 경신할 수 있을까? 엑스알피 십 달러까지 상승할 것이란 예측도 지난 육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에너지가 응축되어 왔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대폭발이 있었죠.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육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에너지 대폭발이 터진다면 한 방에 터지겠죠. 지금 찡얼찡얼대고 있는, 찡찡대고 있는 사람들이 갑자기 환호로 바뀌거나 이런 사람들은 또 오래 동행하지도 못합니다. 이 기차에, 열차에 오랫동안 탑승할 수도 없어요. 바로바로 이탈할 겁니다. 그리고 또 이때 들어오겠죠. 또 물려서 또 찡찡댈 겁니다. 이 부분은 그냥 여러분들이 이제 믿고 걸러주시면 돼요. 확신이 없으면 투자를 안 하면 되지. 왜 본인이 투자해서 쪽팔리게 본인이 투자한 대상에 대해서 왜 원망을 할까요? 제가 지난번에 그런 말씀을 드렸죠. 모든 투자는 매매가 아닌 사고 파는, 사고 파는 것이 아니라 투자는 물릴 대상을 찾아서 잘 물리는 겁니다. 가격이 지지부진할 때가 가장 매입하기 최적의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올라가는 것은 한순간이죠. 그리고 이때 올라가게 되면 늘 이때를 그리워합니다. 이게 사람 마음이거든요. 고로 투자 철학을 뼛속 깊숙이 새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중요한 말씀 많이 드립니다.
암호화폐 교육자 엑스알피가 오십 달러에 도달하는 것은 환상이 아니라 팩트, 사실이라고 말합니다. 자, 일 달러, 십 달러, 오십 달러, 백 달러, 이백 달러, 삼백 달러, 오백 달러, 천 달러. 여기가 천, 천 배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지점입니다. 과연 몇 프로가 이 안에 들어갈 수 있을지. 오십 달러는 과정입니다. 그러나 일 달러에 가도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탈할 겁니다. 마지막 일 퍼센트, 남은 구 퍼센트도 이 천 달러 가기 전에 이탈을 다 하겠죠. 이 일 퍼센트에 들어가는 것은 온전히 여러분의 몫입니다. 충분히 그 펀더멘탈과 값어치에 대해서는 차고 넘치도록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엑스알피가 오십 달러에 도달하는 것은 환상이 아니라 사실입니다. 엑스알피가 현재 과소평가되어 있으며 곧 상당한 상승세를 보일 것이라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 사람은 유명한 암호화폐 교육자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 근거를 얘기해주고 있는데요. 엑스알피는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돈이 정보만큼 빠르고 쉽게 이동할 수 있는 가치의 인터넷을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글로벌 네트워크입니다. 이 말에는 이제 뭐가 숨겨져 있죠? 종이에서 데이터로 가치가 이전하고 있다. 이게 바로 이천팔 년도 세계 최초의 블록체인이죠. 그러나 블록체인은 실시간으로 그 많은 정보들을, 그 많은 가치들을 이동할 수가 없습니다. 즉 웹쓰리를 구현해낼 수가 없어요. 얘를 구현해내는 건 누구다? 바로 리플넷입니다. 또한 구현을 시켜주지도 않습니다. 전 세계의 쩐주가 이 wholesale 도매망을 이천십이 년 리플랩스를 기반으로 만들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엑스알피는 전 세계 수백 개의 은행, 결제 서비스 제공업체 및 기업에서 사용됩니다. 이들이 만드는 거죠. 스위프트 일 점 영의 주인은 이백 개 국가, 일만 일천여 개 금융기관, 이 중 삼천 개의 은행이 지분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들이죠. 그리고 그들이 이 에너지의 파동을 이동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뭐 이더리움보다 빠르고 저렴하고 확장성이 뛰어납니다. 뭐 기술적인 부분, 이더리움보다 환경 친화적입니다. 전 여기에 대해서 좀 필터링을 해서 말씀을 드리죠. 채굴 산업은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아니, 성장시킬 겁니다. 그리고 엑스알피는 이더리움보다 사회적인 영향력이 더 높습니다. 이것 또한 그냥 인터레저 기반으로 해서 wholesale, 도매망이 늘 기득권의 중심입니다. 엑스알피는 또한 최첨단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 레저, 인터레저 프로토콜, 플레어 네트워크. 이 인터레저 프로토콜 뒤에는 누가 있죠? 월드 와이드 웹 컨소시엄, 바로 인터넷의 창신하죠. 팀 버너스 리가 있습니다. 삼 차 산업혁명의 바로 창업, 삼 차 산업혁명의 주인공이죠. 인터넷 혁명.
이와 함께 리플의 스웰 연산으로서 함께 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이미 답안지는 여러분들에게 충분히 제시되어 있습니다. 흔들리는 거는 내 마음이다. 가격이 반영되지 않으니까. 가격이 바로바로 반영되는 거 찾으시고 싶으면 지금 막 통통통 뛰는 거, 이 매매를 하세요. 업비트로 한번 잠시 가볼까요? 업비트로 가보시면 지금 가격이 퐁퐁퐁 뛰는 게 있죠. 자, 보겠습니다. 업비트에 가보면은요, 보시면 아이오타 뭐 십삼 점 팔육, 스팀 달러 십이 점 사칠 뛰는 게 있죠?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언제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겠죠. 값어치가 없는 거는 오직 가격에만 집중을 하면 가치에 집중하지 못하고 이 마라톤을 온전히 완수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가장 경계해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피터 린치가 명언을 하였죠. 얼마나 오랫동안 세상의 부정론을 무시할 수 있는가에 따라서 투자의 성패가 갈린다. 이제 가상자산은 응애하고 태어났습니다. 애플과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의 초기 주식이죠. 얘는 이십 년 동안 이천 배가 성장했습니다. 십 년 동안 천 배, 결코 욕심이 아니다. 십 년이 안 걸릴 수도 있다. 이제 리플과 에스이씨 소송이 끝나게 되면 가격이 폭발하겠죠. 따라오는 리플사의 아이피오, 그리고 펀더멘탈에 대한 미친 듯한 확장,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전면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의 도입과 함께, 그리고 씨비디씨의 상용화와 함께 우리 곁으로 다가올 세상, 그 파급력이 느껴지십니까? 큰 그림에서 십 년을 말씀드렸던 것이지요. 내 마음을 흔드는 것은 자기 자신입니다. 확신을 느끼시고요. 제대로 된 투자 철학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 방송을 들은 분들은 꼴이 날 확률이 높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왜? 가치가 높은 방송이니까. 이런 방송을 해주는 곳은 단연코 없으니까. 오늘 늦은 밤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